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아?
어, 그건 바로
그건 고질라야, 똥아.
음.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아?
어, 그건 바로
그건 킹콩이야.
음. 오. 아! 와. 와. 아, 아, 아. 히히히히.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아?
어, 그건 바로 응쳐.
그건 메카고질라야.
음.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아?
어, 그건 바로 2초.
그건 킹콩의 목이 독이야.
음. 놀라고 있어. 놀라고 있다. 우와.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아?
어, 그건 바로 2초. 꺼냈어.
그건 버닝 고질라.
어허.
빨리 먹어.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똥?
어허, 그건 2초.
그건 신고질라야.
어허.
자, 이제 마지막 재료만 넣으면 돼. 마지막 재료 뭐야, 또?
어, 그건 2자.
그건 킹기도라야.
어허, 그렇지.
살려줘!